자, 가정법 챕터 십삼 한번 볼게요. 어, if I had a good memory 하면은 얘가 지금 if 절이 나오면 다면이라는 가정법이에요. 그런데 얘가 과거로 나왔지? 그래도 해석은 현재로. 좋은 good memory 하면 좋은 기억력이에요. 좋은 기억력을 가졌다면이 아니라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면, 현재 가지고 있다면 I wouldn't take note. Take a note, take notes 이렇게 되면 필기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필기하다. 필기하지 않을 텐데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if I knew, if가 나왔고 여기 과거가 나왔지? 그러면 if 주어 과거는 현재로 해석이에요. 내가 안다면 이렇게 해야 돼. 알았다면 아니라 내가 안다면. Where I left my purse. Purse는 지갑이에요. 그리고 left는 두다라는 거잖아. 그지? 어, 그래서 내 지갑을 어디에 뒀는지를 내가 안다면 I wouldn't be looking for it. 그것을 be looking for 하면은 찾고 있는 중이지 않을 텐데 라는 뜻이에요. 찾고 있지 않을 텐데. 그 다음에 if가 나와 있고 여기 be동사가 나와 있어요. Be동사는 무조건 인칭 관계없이 was 안 쓰고 were만 쓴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if 주어 과거예요. 이거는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My mommy were not so tired tonight. 오늘 밤에 그렇게 피곤하지 않다면 이래야지, 않았다면이 아니라 오늘 밤 너무 피곤하지만 않다면 she could go to the movies with me. 나랑 같이 영화관에 영화 보러 갈 텐데 이런 말이에요. 갈 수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얘 if 주어 과거인데 과거가 이거 뭐야? 아, 과거로 돼 있지, 시제가. 그럼 얘는 뭐뭐 한다면이에요. 주어가 뭐뭐 한다면. 얘가 현재로 돼 있어도 뭐뭐 한다면 해석하면 되고요. 걔는 이제 대신 불확실성이 있을 때고 얘는 불가능하지만 과거로 써 있을 때는 이제 현재 기준에서 생각하는 거라서 현재로 해석해라 이랬어. 피터가 didn't live in an apartment. Apartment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피터가 아파트에 살지 않았다면, 어, 살지 않는다면이지. He might have a large dog. 큰 개를 가질 수 있었을 텐데, 이 말은 큰 개를 기를 수 있었을 텐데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 밑에를 보면 이제 같은 말이 써 있어. 피터가 apartment에 살았기 때문에 이거예요. 여기서 as는. 그래서 he, he doesn't have a large dog. 큰 개를 가지지 못했다라는 뜻이에요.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f를 본다면은 시제를 봐야 돼. 해석을 어떻게 할지는. If 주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뭐 할 텐데로 쓰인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if절에 있을 때는 얘는 할 수 있다 뭐 이걸로 봐야 돼. 그래서 얘는 조동사의 과거로 봐야 돼요. 과거. 텐데는 이쪽에서 보는 거고. 그래서 perform magic. Magic을 perform은 그 수행하다.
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마술을 할 수 있다면 이라고 해야 돼. 과거로 됐으면 현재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야. 아, 나 마술할 수 있다면 I would make myself taller. 나를 taller, 더 키 크게 만들 텐데 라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What would you do? 여기서도 너는 무엇을 하겠니? 라는 뜻이에요. 너 뭐 할 거야? 여기 if절 나오지? if절 뒤에는 시제를 잘 봐야 된다고 해서 선생님이 여기 어, 과거 시제 나온 거 보이지? 그러면은 선생님이었다면이 아니라 어떻게? 선생님이라면이에요. 만약 네가 선생님이라면 뭐를 할 거야? 그랬더니 I would not give students any homework. 나는 어떤 숙제도 학생들에게 내주지 않을 텐데 라고 얘기한 거예요. 숙제를 하나도 내주지 않을 텐데. 그 다음에 if the sun were the size of a beach ball. 여기 if 다음에 시제를 뭐라고 했어요? 이거 과거 시제 나오지? 그러면 얘는 현재 입장에서 한 시제 앞으로 당긴 시제이기 때문에 어, 현재로 해석해야 돼요. sun, 태양이 어, 만약 사이즈, 크기예요. Beach ball 사이즈라면. 근데 지금 이제 태양은 beach ball 사이즈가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beach ball 사이즈라면, 그래서 beach ball 사이즈가 아니니까 이걸 현재로 쓸 수 없는 거예요. 팩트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도 쓸 수 없어. 현재는 팩트이거나 습관적으로 자주 일어나는 일이거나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거나 이럴 때 쓰는 게 현재 시제잖아. 그지? 그러니까 약간 시제를 다르게 쓰는 거지. 그래서 태양이 beach ball 사이즈라면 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과거지만 현재처럼. The earth, 지구는 would be the size of a pea. Pea는 완두콩이란 뜻이에요. 완두콩 사이즈일 텐데 라고 말한 거예요. 태양이 beach ball 크기라면 지구는 완두콩 크기일 것이다. 이렇게. If 다음에 시제 보세요. 음, all the water on earth. 그 다음에 여기 sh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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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 요거 지금 should나 뭐가 들어가는 거? were to. 여기 should나 were to. 요거는 뭐 혹시, 설마. 얘는 가능성 제로. 영 퍼센트. 요런 거 쓸 때 should고요. 이걸 뭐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돼. 그냥 혹시나 설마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all the water on earth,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이 혹시 사라진다면, 사라질 일이 다 사라질 일이 굉장히 희박하지? Life wouldn't survive. 생명체가 survive 하면 생존하다예요. 생존하다. 살아남다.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 다음에 생존하지 못할 텐데 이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were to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어, 내가 만약 내가 혹시 have no friends, 친구들이 없다면, 얘는 친구가 많은 애인가 봐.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친구가 없어질 리가 없는 그런 인싸 같은 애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혹시 친구가 no friend라면 I might be terribly lonely. terribly는 끔찍하게라는 뜻도 있지만 아주 심하게, 몹시 이런 뜻이에요. 몹시 lonely. lonely는 외로운이지. 몹시 외로울 텐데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if this size should be small for you. 여기 should가 들어갔으면 혹시예요. This size, 이 사이즈가 혹시라도 너한테 작다면. 이 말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작을 리가 없는 거야. 이 사이즈가 얘한테 작을 리가 없다라는 걸 가정해서 should라는 말이에요. 혹시라도 작으시다면, 이 사이즈가 작으시다면 I will get you a bigger one. 제가 더 큰 거를 들, 드릴게요. 이거예요. 그래서 should 같은 경우는 뒤에 나오는 이 주절에 우쿠마, would, could, might 말고요. will, can, may도 같이 쓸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해석이야. 자, 이번에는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랑 혼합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입장에서 과거 입장에서 이랬었다면 이랬었을 텐데 과거의 팩트하고는 완전 상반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때 이제 이 과거 완료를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앞에 나오는 if절의 얘기는 과거에 일어난 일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If you had told me about the problem. 네가 만약 나에게 about the problem, 그 문제에 대해서 말했었다면, 말했었다면 어, I could have helped you solve it. 내가 도울 수 있었을 텐데요. You solve it. 너가 그것을 해결하도록 도울 수 있었을 텐데 라고 말한 거지. 여기선 지금 have 피피가 나왔고 had 피피가 나왔어요. 둘 다 과거로 해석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했었다면 했었을 텐데 이렇게. 얘가 우쿠마랑 같이 쓸 수 없기 때문에 과거는 쓸 수 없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if 주어 if가 나왔는데 had pp 나왔지? 그러면 이거 과거로 해석하면 돼. 어, if I had been the author of the novel. author 하면은 이거 작가. 지은이에요. novel 하면은 소설이지. 그 소설의 작가였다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 소설의 작가가 아닌 거지. 그래서 내가 그 소설의 작가였다면 I would 쓰고 have pp 나왔지. 그러면 했었을 텐데로 해야 돼요. 했을 텐데가 아니라 했었을 텐데. 해피엔딩을 썼을 텐데 라고 하면 되지. 얘는 이제 실현 불가능한 일을 이제 아, 이랬었다면 이랬을 텐데 라고 말할 때 이제 요거 가정법을 쓰는 거야. 과거 완료. 그 다음에 if 다음에 요거 had pp 보이지? 그 다음에 우쿠 다음에 have pp 보이지? 요거는 뭐뭐 했었다면 했었을 텐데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I, uh, if I had seen you at the ball.
쇼핑몰에서, 이 몰은 상가를 나타내는 거지. 그 상가에서 너를 봤다면, 봤었다면 I wouldn't have say hello to you. 너에게 hello라고 말했을 텐데요. 이 말은 상가에서 너를 못 봤기 때문에 인사를 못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를 봤었으면 인사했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장면인 거예요. 그 다음에 if 다음에 시제를 보자. had 피피니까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고 해석은 뭐뭐 했었다면 뭐뭐 했을 텐데 라고 말하면 돼요. 그리고 뒤에가 혼합가정법일 수도 있으니까 뒤도 시제를 보면 되는데 얘가 have 피피니까 했었으면 했을 텐데 이렇게 해석하세요. 네가 if you had pay attention in class. attention은 집중이고요. 집중하다는 pay attention이에요. pay attention. 집중을 지불하다 뭐 이런 뜻인데 집중하다는 pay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had 피피니까 in class 수업 시간에 네가 집중했었다면 you might have heard about the project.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들었을 텐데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네가 안 들었으니까 못 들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나왔지? as 하면은 뭐 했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저번에 우리 접속사 배웠지? If you didn't pay attention in class. 수업에서 네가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you didn't hear about the project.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듣지 못했다라는 가정하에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f 다음에는 시제 확인. 요거 had 피피예요. 그리고 뒤에 have pp 나오지? 주절에. 그래서 이거 뭐뭐 했다면 뭐뭐 했었을 텐데요. 그래서 if I hadn't forgotten to bring my camera. Bring 하면은 가져오다예요. 내 카메라를 가져오는 거를 까먹지 않았었다면, 까먹지 않았었다면 I could have taken photos. 사진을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이거예요. 아, 카메라 가는, 가져오는 거 안 까먹었었다면 찍을 수 있었을 텐데. 그때. 그런데 지금 그 뭐야, 내가 까먹었고 사진 못 찍은 거지. 어, 삼백구십육 번 얘도 주어 뒤에 얘는 if절하고 둘이 순서가 바뀌어 있거든요. 요거 have pp 나오고 주절에 이렇게 접속사 들어가는 거 얘가 이제 그 뭐야, 부사절이지 이거. 얘 had 피피예요. 이렇게 했었다면 이렇게 했었을 텐데요. If I had known that it was shut on that day. Shut 하면은 shut, 셔터라는 거 들어봤지, 그지? 이거 닫다라는 뜻이에요. 닫다. 그래서 on that day, 그날에 닫혔다라는 거. shut됐다는 거는 문이 닫혔다는 뜻이거든요. 셧다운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닫혔다라는 거를 알았었다면 library에 가지 않았을 텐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library에, library에 갔다는 거야. 몰랐기 때문에.
삼백구십칠 번도 if 뒤에 시제 확인, had pp. 그리고 주절도 어, would 뒤에 보면 얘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have 피피가 뒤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if I had been born during the 조선 dynasty. Dynasty 하면 왕조예요. 그래서 조선 왕조. 그러니까 조선 시대를 나타낼 때 조선 dynasty지. During 하면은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조선 왕조 시대 때. 그러니까 조선 시대 동안에 내가 태어났었다면 어, what would my job have been? 내 직업이 무엇이었을까라는 뜻이지. 그 다음에 if 다음에 요거 had pp 나온 거 보이지? had pp. 그 다음에 주절에 어, would 다음에 요거 원형이 나왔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혼합가정법이지. 얘가 과거 완료로 돼 있는데 현재 완료로 안 돼 있고 현재로 돼 있는 건 섞인 거예요. 뭐뭐 했었다면 할 텐데 이렇게 여긴 현재로 여긴 과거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had not moved away, move away 하면은 멀리 떠나는 거라서 이거 이사 가는 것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 가지 않았었더라면 he and I, 그와 나는 still 여전히 would be close friends. Close는 가까운이고요. 우리 close up 한다 그러잖아, 그지? 가까이 땡기는 거지. 그래서 가까운 친구, 친한 친구지. 친한 친구일 텐데. 여기는 친한 친구였을 텐데가 아니라 얘는 현재로 해석을 해야 돼요. 여전히 그와 나는 친한 친구일 텐데 이렇게 섞어서 해석하면 된다. 얘도 if 다음에 had pp 나왔지? 근데 얘는 우쿠마 다음에 여기 현재가 왔어요. 현재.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뭐 했었다면 할 텐데 이렇게 해석해야 돼. 뭐뭐 했었다면 얘는 과거로, 얘는 현재처럼 이렇게. 어, if I had invented the smartphone. 내가 스마트폰을 발명했었다면, 그 스마트폰을 발명했었다면 I would be rich and famous now. 지금 rich, 부유하고도 famous, 유명할 텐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과거로, 얘는 현재로 이렇게 느낌 있게 해석하는 거. 혼합가정법이에요. 자, 이번에 그 주어 wish 가정법이라고 했어요. 주어 wish 가정법 한번 볼게요. My father wishes. 우리 아빠는 바라신다는 거예요. 뭐 했기를 바라냐면요. He weren't so busy. 이거 과거로 돼 있어요. 과거. 그렇지만 얘는 과거에 일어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과거랑은 상관없는 일이야. 과거로 해석하면 안 되고 어떻게? 현재로 해석해야 돼. 그래서 he weren't so busy. 그렇게 바쁘지 않으시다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좋을 텐데, 좋을 텐데 아빠가 그렇게 바쁘지 않으시면. 근데 우리 아빠는 바라십니다. 그가 그렇게 바쁘지 않기를. 그런데 실제로는 되게 바쁘다는 뜻이에요, 아빠가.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게 그 if절을 쓰지 않아도 가정법처럼 말할 수가 있는 거야. 그 팩트하고 상관없는 일. 그 다음에 I wish, 나는 바래봅니다.
I had a bicycle to ride to school. 얘도 if 주어 과거가 나와 있어요. 여기 과거. 얘가 과거지만 해석은 어떻게? 현재처럼이에요. 학교래 to ride 하면 타고 갈 자전거 이렇게 되지. A bicycle to ride, 타고 갈 자전거를 가진다면 좋을 텐데 라는 표현이에요. I wish, 나는 바래봅니다. 학교에 타고 갈 자전거가 있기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좋을 텐데 학교에 타고 갈 자전거가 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don't wish, 바라지 말아라. The challenge were easier. 어, 도전이 easier 하면 더 쉽기를 이런 뜻이에요. 얘도 여기 과거로 돼 있잖아. 그렇지만 여기 wish 가정법일 때도 얘는 현재처럼 해석이에요. 현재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현재처럼 해석. 그래서 도전이 더 쉽기를 바라지 말아라. Wish, 바래라. You were better. 네가 더 낫기를 바래라. 이 뜻이에요. 얘도 과거지만 현재처럼 해석이에요. 도전이 더 쉽기를 바라지 말고 네가 더 좋은 사람이 되기만 바래라. 이런 뜻이지. I wish, 나는 바래봅니다. My mother allowed me to go to the concert. 우리 엄마가 허락해 주기를, 내가 콘서트에 가는 거를. 아, 엄마가 콘서트에 가기를 허락해 주는 거를 뭐지? 허락해 주면 좋을 텐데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허락을 안 해준다는 뜻이지. 자, I wish 좋을 텐데 라고 해도 되고 나는 바래봅니다 라고 해도 돼요. 좋을 텐데. 뭐가 좋을 텐데야? 요거 had pp 나왔네, 그지? had pp. 요거는 과거처럼 해석이에요. 뭐뭐 했다면 좋을 텐데요. I hadn't eaten so much cake. 그렇게 많은 케이크를 먹지 않았었다면 좋았을 텐데 이런 뜻이거든요. 이 말은 내가 케이크 너무 많이 먹어버린 거야. 먹을 땐 좋았지만 먹고 나면 이 빵빵한 배와 살찔 것에 대한 염려. 이래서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거지. 그래서 그렇게 많은 케이크를 먹지 않았었다면 이렇게 얘기할 때 I wish I had eaten so much cake 이렇게 얘기하지. 그 다음에 Jane wishes 하면은 제인은 바래봅니다도 되고 좋을 텐데라고 해도 돼. 그냥 좋을 텐데. 뭐가 좋을 텐데야? 요거 had smiled 과거지만 어떻게? 현재처럼. 왜냐면 요거 가정법이에요. 가정법은 곧이곧대로 해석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현재처럼. 음. 아, sorry sorry. 얘가 had 피피니까 과거처럼이다. 처럼 해석이에요. 그녀가 웃었었기를 바래봅니다. When she took this Photo. 그녀가 이 사진을 찍었을 때예요. 아, 사진을 딱 봤는데 내가 웃질 않으니까 너무 울상인 거야. 그래서 아, 이 사진 찍을 때 웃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말할 때 Jane wishes she had smiled when she took this photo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그래서 웃었기를 바래봅니다. 또는 웃었으면 좋았을 텐데. 웃으면 좋을 텐데가 아니라 웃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She looks depressed. Look 형용사하면 뭐뭐 해 보인다고요. Depressed는 기분이 눌린 거야. press 된 거기 때문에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우울해 보이네. 입꼬리가 너무 처져 보여. 이렇게 생각한 거지. I wish 좋을 텐데. 뭐가 좋을 텐데야? 여기 if는 안 써 있자면 안 써 있지만 had 피피예요. 얘 과거 분사니까 얘는 과거처럼 해석하면 돼. 초콜릿을 받았었다면 좋았을 텐데. Last Valentine's Day. 지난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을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Cheer up, 기운내. You will get some next time. 다음번에 next time에는 get some 받을 거야. 그 다음에 I wish 좋을 텐데. She 그녀가 hadn't refused had 피피 나왔지. 그래서 과거처럼 해석이에요. My request 얘는 내 요청이에요. Request는 요청. 내 요청을 거절하지 않았었다면 좋았을 텐데 이런 뜻이에요. 좋을 텐데.